사이다가 주제니까 솔직히 그 고민 상담하시는 분 말소리보다 숨소리가 더 크세요.
아, 죄송해요.
<laughs> 약간
가셨나요 혹시? 야, 왜 그러는데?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첫 고객님이라고.
아니 뭐 티켓팅 말하시는 거예요?
원아시아 달려가는데.
아 그거 있잖아요. 티켓팅 근데 티켓팅은 잘하는 방법이 딱히 없어요. 그거는 약간 돈빨이에요.
그리고 운빨.
운빨. 사이다로서 저희가 고민을 해결했습니다. 어떻게? 운빨 돈빨.
노래 부르러 오신 분들인데.
그죠? 노래는 이제 그거죠. 저희를 만났으니까 고민 상담까지 얼마나 좋아요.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유튜브나 아치TV 구독해주세요.
아, 네, 유튜브도 구독 눌렀어요.
네, 알겠습니다.
노래 한번 들으면 그 사람을 다 안다는 거 아닙니까 또?
그쵸.
그러니까?
저희 이제 베프잖아요.
맞죠? 그러면 일단 제일 위에 떠 계신 부천 정준희님부터 저희 오늘 주 컨텐츠인 고민 상담을 한번
아,
<laughs> 갑자기 고민.
해보도록 할게요.
챙겨야 되는 거죠?
고민을 만들어야죠, 이거는.
여러분
저희가 고민 상담을 하려고 토크온을 켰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페이크를
아,
아,
쳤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고민.
네네네. 아, 제 고민은요?
고민 억지로 쥐어 짜내기 방송이다.
그쵸, 그쵸.
어떻게 지었죠? 어, 고민이 없는 게 고민이 될 수도 있나요, 혹시? <laughs>
너무 행복해서 고민이다 이런 거죠.
그쵸. 너무 행복해서 고민이다.
너무 평범하다 그래야 되나? 좀 뭔가 다른 걸 해보고 싶은 그런 거 있잖아요.
다른 걸 해보고 싶다.
약간 좀 새로운 걸 도전해보고 싶단 말이시죠.
네, 제가,
그러니까 일상이 너무 무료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 아닌가?
네, 뭔가 제 일상을 벗어나서 약간은 일탈이랄까?
그러면
그럼 좋은 방법이 있지. 그쵸. 23일에 창원 축구센터 <laughs> 오시면 됩니다.
오세요. 네. 그럼 축구도 보시고 저희도 보시고 일탈도 하시고.
네. 네, 일탈도 하시고.
어? 아, 거기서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저희 말씀 안 드렸구나. 저희가
네.
저희 거기
치어리더 하고 있거든요.
아,
저는 인형탈이요.
경남이에요?
네, 저 경남.
경남이에요?
네.
센터?
저희 남자 치어리더 구하고 있는데 남자 치어리더 해보시는 건 어때요?
남자 취향이 있어요?
제대로 된 일탈이죠.
네, 제대로 된 그거네. 고민 해결.
딱 그거네. 고민 해결. 무릎 팍, 무릎 팍, 팍, 무릎 팍, 무릎 팍, 팍.
빵빵빵빵빵빵빵. 다음 주 안으로 저희 면접 보러 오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또 제 진짜 고민으로 돌아가서 매일 똑같은 일상에 조금씩 틀어진 걸 해보는 게 어떨까요?
네,
만약에 지각을 한 번도 안 하셨다면 한 번씩 지각도 해주고.
네.
<laughs>
지각이요?
좋은 거 맞아요. 그 일탈이 아니라 반항 아닌가요?
그러니까 저희 오늘 주제가 그거거든요.
아, 네.
사이다거든요.
아, 사이다요?
아,
집에 부모님이랑 같이 사세요?
지금은 네, 맞아요.
그러면 집에도 좀 늦게 <laughs> 들어가 보고.
무슨 말 하려고. <laughs> 집에서 하루 정도 말씀 안 드리고 안 들어가 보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
반찬 투정도 좀 하고.
하루 정도 아침밥 안 먹고 싶다고 그냥 나가고.
네. 고기 반찬 없으면 안 먹는다고 좀 투정도 좀 부리고.
아침에 엄마가 깨울 때 이불 덮고 아무 말 하지 말고.
네. 맞아. 왜 깨우냐고 엄마한테 화도 좀 내고
맞아.
약간 등짝 스파이크 맞지 않을까요?
이렇게.
스파이크. 그러니까 그렇게 맞으면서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거죠.
그렇죠. 일탈을 하는 거죠. 평소에 하지 않던 거를.
아, 뭔가 뒷감당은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봤.
아, 뒷감당은 이 사람이 할 거니까.
네.
제가 할 거예요. 자, 불효가 일탈입니까? 아니요, 불효가 일탈이 아니고 그냥 하는 말이죠. 왜 그렇게 진지충이시네요.
아니, 근데 그건 진짜 좋은 일탈이에요.
맞아.
네일 아트 이런 거 한번 받아보시면 기분 전환 네.
아, 내일 아프요?
자, 그러면 고민이 좀 해결되셨나요?
아, 네. 너무 속 시원하게 고민 해결이네요.
그쵸. 아, 진짜 명대사 명대사. 무릎 팍 무릎 팍팍 무릎 팍 무릎.
아, 너무 깔끔하다.
<laughs>